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전 중학생 때 주변에서 들은 게 많아서 가위 눌림에 대한 공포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귀신을 너무 무서워했던 저는 가위에 눌리기 싫어서 따로 믿는 종교도 없는데도 매일 밤 잠들기 전 10분 정도 기도를 했습니다. 그 정도로 무서웠으니까요. 그렇게 중학생 시절을 보낸 뒤 고등학교에 올라오니 가위보다도 더 무서운 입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현실은 저를 더더욱 힘들게 했어요. 항상 잠자기 전에 해오던 기도는 늦은 밤 야자가 끝나면 피곤해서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누구나처럼 친구 문제, 성적 문제 등으로 피곤함에 스트레스까지 더해져 심신이 모두 지쳐 있었습니다. 그날은 학교 중간고사 기간이었고 학교가 끝나면 학교 앞에 있던 독서실에 가서 새벽 2시까지 공부를 하고 공부가 끝나면 엄마가 절 데리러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엄마가 아빠랑 크게 싸우시고 술을 너무 많이 드셨어요. 저는 엄마에게 혼자 가겠다고 전화를 하고는 다시 독서실로 돌아와 공부하다가 저도 모르게 엎드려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눈을 떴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지난 느낌을 받았어요. 몇 시간은 지난 것 같았고 얼른 집에 가야겠다 하고 일어나려는데 몸이 움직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때 느꼈습니다. 아, 이게 가위구나. 그제야 제가 요즘 기도 없이 잠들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혼자 어떻게 해서든 이 가위에서 벗어나려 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 눈이 위로 돌아갔고 저는 위를 보기 싫었지만 눈이 저절로 향했습니다. 극도의 공포감에 몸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눈동자는 점점 돌아가다 천장 쪽을 쳐다보게 되는 순간 저는 누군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독서실 책상 위에 달린 서랍에서 어떤 여자가 눈을 빼꼼히 내놓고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아무런 소리 없이 적막한 상태에서 그 여자는 그렇게 눈만 내놓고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서랍 문틈으로 보이는 그 여자는 머리카락이 얼마 없고 피부색은 시멘트 마냥 잿빛이었습니다. 딱 봐도 이 여자는 귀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무서워서 눈을 질끈 감고 싶었지만 아무리 해도 눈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왜 날 쳐다보는 건가 생각 중인데 그 귀신이 저에게 뭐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처음엔 제대로 못 들었어요. 되물을 수도 없어서 그냥 잠자코 있었는데 그 여자가 절 보고는 그만해 라고 하더라고요. 가위에 눌려 옴짝달싹도 할 수 없는 저에게 다짜고짜 그만하라니 황당했습니다. 그런 귀신의 말에 내가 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다시 귀신이 하지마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눈으로 귀신을 쳐다보고 눈물만 흘렸어요. 진짜 눈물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자 귀신이 왜 너는 그 가짜는 기도를 해서는 있지도 않은 나를 불러냈어? 왜 나를 갉아먹어? 이러는 거예요. 대체 무슨 소리인가 하던 그때 귀신이 서랍 안에서 확 뛰쳐나오더니 그만하라 그랬잖아 라며 제 얼굴에 대고 소리를 지르는데 그와 동시에 귀신의 얼굴이 갈기갈기 찢겨나갔습니다. 그 순간 독서실 아주머니가 저를 막 흔들어 깨우셨고 가위에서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무서워서 독서실을 뛰어나가 엉엉 우는데 아주머니가 제게 걱정되셨는지 오셨더라고요. 아주머니께서는 아니 대체 무슨 일이야? 얘야, 아줌마 무섭게 하지마. 새벽 2시가 넘었는데 왜 집에 안 가고 있었어? 라고 하시는 아주머니에게 가위에 눌렸다고 사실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주머니께서는 듣고 계시다가 아니, 방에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리기에 아직도 안 간 사람이 있나 싶어 들어가 봤는데 내가 엎드린 채로 눈을 위로 치켜뜨곤 욕 섞인 이상한 기도 같은 걸 하고 있었잖아. 너 정말 괜찮아? 그제야 그 귀신의 말이 이해가 갔습니다. 제가 가위에 눌렸을 때 무의식적으로 기도를 외우고 있었나 봐요. 그제서야 귀신이 했던 말이 이해가 갔습니다. 4년이 지난 지금도 그때의 일은 생생합니다.